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원주 아카데미극장 철거 현장에서 석면 슬레이트를 무단으로 해체했다는 MBC 보도와 관련해 원주시정을 규탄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극장 보존을 지지하는 아카데미의 친구들 범시민연대는 철거 현장에서 1급 발암물질인 석면이 아무런 보호 조치 없이 무단으로 철거되면서 노동자들과 시민들이 석면 분진에 그대로 노출됐다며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 극장을 조속히 철거하라고 지시한 원강수 시장이 공식 사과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서면 심의로 통과된 해체 계획서도 믿을 수 없다며 당장 철거를 중단하고 해체 계획서를 검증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영화 치악산 개봉을 하루 앞두고 원주시가 제작사를 상대로 낸 영화 상영금지 가처분 신청이 오늘 기각됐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은 영화 치악산이 원주시를 소재로 하지 않아 원주시의 명예를 훼손할 수가 없고 원주시 브랜드 가치 하락 등 손해도 구체화되지 않았다며 영화 상영을 금지해야 할 상당한 이유가 없다고 결정지었습니다. 법원은 원주시에 앞서 구룡사와 치악산 상표권을 가진 농축산단체들이 낸 상영금지 가처분 신청도 역시 기각했습니다. 영화는 내일 개봉 예정인 가운데 원주시는 손해배상 청구 등 추후 대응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 6시 50분쯤 원주시 단계동의 한 건물 옥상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하던 10대 여성이 경찰과 소방당국에 의해 구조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오후 5시 40분쯤 원주시 단계동의 한 건물 옥상 난간에 사람이 걸터 앉아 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해 10대 여성을 설득 끝에 구조했습니다. 구조된 10대 여성은 건강상 이상이 없어 지구대로 이송된 뒤 보호자에게 인계됐습니다. 올해 초 원주 지역의 택시업체가 지역 택시 협동조합의 영업권을 양도한 계약은 무효라는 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 춘천지법 원주지원은 지난 1월 원주 모 택시업체가 17억 5천만 원을 받고 조합에 법인택시 39대 영업권을 넘긴 양도 계약은 합자회사는 사원 모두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 상법상의 절차를 밟지 않아 무효라고 판결했습니다. 재판부는 해당 택시업체 대표였던 이모 씨가 역시 본인이 대표로 있는 택시협동조합과 양도계약을 체결한 이른바 자기거래를 통해 다른 사원의 이익을 침해했다고 판시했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이 원주시청 노조의 전공노 탈퇴가 적법했다는 2심 판결에 불복하고 대법원에 상고했습니다. 전공노는 지난 1일 서울고법이 판결한 원주시청 노조 탈퇴 적법 선고를 받아들일 수 없다며 상고장을 내고 추후에 별도로 이유를 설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2021년 8월 원주시청 노조 탈퇴 이후 양측의 법정 싸움은 2년 넘도록 이어지고 있습니다. 원공노는 가처분과 본안 1, 2심까지 패소한 전공노가 탈퇴 조합을 괴롭히는 꼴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평창군이 평창읍 공공하수처리장을 2025년까지 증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비와 도비 180억 원 등 사업비 206억 원을 투입해 현재 하루 1,800톤의 하수를 처리할 수 있는 시설을 2,700톤 규모까지 늘릴 예정입니다. 이번 사업은 노람뜰 개발, 치유의 숲 조성, 고령자 복지주택 건설 등 평창읍 지역에서 추진되고 있는 각종 개발 사업으로 생활하수 발생 증가가 예상됨에 따라 추진되는 것입니다. 내년 말까지 증설 사업을 마치고 시운전을 거쳐 2025년 정상 가동이 목표입니다. 제26회 김삿갓 문화제가 김삿갓 유적지에서 22일부터 24일까지 열립니다. 문화제가 열리는 3일 동안 한시 백일장, 김삿갓 문학상 시상식, 김삿갓 예술제, 작년 김삿갓 문학상 수상자들의 강연을 듣고 친목을 다질 수 있는 영월 문학인의 밤, 읍면 장기자랑 대회인 김삿갓 갓 탤런트 등 다양한 행사가 열립니다. 이외에도 서예, 서각 시화전 등 각종 전시 행사와 가훈 써주기, 인절미 떡매치기, 지풀공예 등 체험 프로그램이 문화제 기간 상시 운영돼 방문객들을 맞습니다. 횡성의 명산 등반 챌린지 마지막 순서가 청태산과 안흥 찐빵마을에서 오는 10월 14일에 실시됩니다. 횡성군은 둔내면 청태산 등반과 전통술 체험 공간인 국순당 주향로 체험, 안흥 찐빵마을 방문으로 구성된 명산 등반 챌린지 참가자를 오는 10월 11일까지 모집합니다. 올해 처음으로 시작된 횡성 명반 등반 챌린지는 지난 4월 횡성 호수길 코스, 6월에는 치악산 부곡 생태 탐방로 코스에 이어 이번이 마지막 순서로서 매 회차마다 400명씩이 참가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